본질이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다시 그 복음이 필요합니다. 복음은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말씀입니다. 그 중에 특별히 이사야의 복음은 가장 놀랍습니다. 그리스도가 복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이야기한다고 하면서 그리스도가 빠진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핵심입니다. 시대가 아무리 바뀐다 할지라도 본질은 하나입니다. 오늘의 교회는 다시 그 복음을 들어야 됩니다. 오늘의 성도들도 다시 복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지난번 창립 십이 주년 예배 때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사야서의 별명은 작은 성경이다 라고 말씀을 이미 드렸습니다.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는데 이사야서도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다. 구약이 삼십구 권인데 이사야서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한 단락으로, 또 신약 성경이 이십칠 권인데 이사야서 사십 장에서 사십육 장까지, 육십육 장까지 이십칠 장, 이 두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구약의 내용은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바로 이사야서의 구약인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죄와 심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은혜의 주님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다는 약속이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이사야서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작은 성경이다, 이사야서를 가리켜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사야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특성으로 꼽는다면은 그것은 종말론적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순환론적 신앙관과는 다릅니다. 순환론적 신앙관을 주장하는 그런 종교들은 힌두교가 있고 불교 등이 있습니다. 순환론적 신앙이라는 것은 돌고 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으면은 짐승으로 태어나기도 하고 또 짐승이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한다는 말도 안 되는 교리를 이야기하는 그런 종교들이 이 세상에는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적 시간관에는 직선적입니다. 처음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을 분명히, 처음과 마지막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관에 입각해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부릅니까? 처음과 마지막 되시는 하나님, 다른 말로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흔히 처음이라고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장엄하고 아름다운 광경을 연상시킵니다. 성경의 첫 구절을 한번 보십시다. 잘 아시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얼마나 장엄합니까? 아름답기까지 한 서사적, 서사적인 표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한 구절을 묵상하다가 감동을 받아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처음이 아닌 마지막을 뜻하는 종말을 이야기할 때는 사람들이 괜히 불안해하고 비극적이고 파괴적인 모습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이제 끝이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 역사 안에서도 이런 종말에 대한 인간의 불안한 심리, 두려움을 이용해서 자신들을 따르게 하는 종말적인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많이 있고 이단들이, 광신적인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적 선지자였던 이사야는 본문에서 우리가 알아온 종말론과는 전혀 다른 종말론적인 비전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우선 이 장 이 절의 첫 단어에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장 이 절에 어떤 단어가 시작됩니까? 말일에. 이 말은 종말에, 영어로 in the last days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과는 전혀 다른 표현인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라는 말이 또 있죠. In the beginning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말일에 일어난 사건, 종말에 일어날 사건에 대해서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말에 어떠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 반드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종말에 대한 비전은 비관적이지도 않고 파괴적이지도 않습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세 가지의 종말의 예언이 나옵니다. 종말에 반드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첫째 예언은 열방 백성이 여호와의 산에 이르러 그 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다는 예언입니다.
두 번째 예언은 태초에 만유를 창조하시던 그 말씀을 시온에서 다시 받고 그리고 인류가 그 말씀 가운데 행하게 된다는 예언입니다. 세 번째는 인류의 모든 전쟁은 끝나고 세상이 평화를 누리게 된다는 예언. 이 세 가지 예언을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종말의 말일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성경적인 종말론입니다. 시한부 종말론자는 세상이 끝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거 아무것도 할 필요 없고 다 보따리 싸들고 산에 가서 살자, 빚도 안 갚아도 된다, 뭐 이렇게 주장하죠. 아닙니다. 성경적 종말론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다면 이 성경적 종말을 믿는 우리들은 이 종말의 시대에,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실 본문의 결론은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절 보십시오. 야곱 족속아 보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구원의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우리를 하나님께서 초대하고 계십니다. 종말론적인 비전을 바라보는 사람들을 종말론적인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비전을 품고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은 이 종말론적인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 시대에 오늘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까요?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만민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왜 삼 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라고 우리를 초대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갈 기회가 있으면 한번 물어보십시오. 여호와의 산이 어딥니까? 라고 한번 물어보면은 백이면 백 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거기는 성전산인데요. 거기가 어디냐 하면은요, 이 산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아들을 데리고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올라갔던 산 어디입니까? 모리아 산입니다. 그때부터 이 산을 여호와의 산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바로 그 산을 가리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그때 이후부터 모리아 산은 여호와의 산이었습니다. 또 그 산에 성전을 짓고 나서부터는 바로 성전산이라고 불렀습니다.
템플 마운틴, 성전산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산에 오르자, 이 초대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리킵니까? 이 산에 있는 성전에 올라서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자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고귀한 특권입니다. 아무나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짐승이 예배 드리는 거 봤습니까? 안 드립니다. 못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러 나온 것은 특권 중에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만 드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놀라운 감동의 순간이 있다면 역사의 마지막 날, 종말에, 말일에 하나님을 반역했던 사람들까지, 그 인류까지 하나님께 돌아와서 다 함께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광경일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것이다, 종말에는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이 절의 예언입니다. 이 장 이 절 말씀을 여러분, 여러분이 한번 읽으십시오. 시작.
여호와의 전의 산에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이 예언이 실현되는 장면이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칠 장에 나옵니다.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얼른 찾아보십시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신약성경 사백육 쪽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이 말씀에 근거해서 보좌 앞에 우리 모여라는 찬송가, 이 말씀에 근거해서 탄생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사야의 예언, 이 예언이 바로 그날을 향한 종말의 예언, 그것을 믿고 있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민족을 초월해서 국가를 초월해서 열방의 이웃들과 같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사는 것, 이것이 종말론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이 시간에 중국에서, 일본에서, 동남아시아에서, 아프리카에서 그들의 언어로 지금 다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은 달라도 똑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외국에 나가실 기회가 있다면 꼭 한국 교회만 고집하지 마십시오. 잘 못 알아듣는다 할지라도 현지 교회에서 한번 예배를 드려보시기를 권면합니다. 단기 선교나 여러 가지 해외에 가실 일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외국인과 한번 어우러져서 하나님께 예배를 한번 같이 드려보는 경험, 대단히 좋은 경험입니다. 그때 우리가 마음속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비단 한국인의 하나님만은 아니구나. 일본의 하나님도 되시고 중국의 하나님도 되시고 아시아를 넘어서 저 만민의 하나님이 되시는구나. 그것을 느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말론적 비전의 일부입니다. 차별 없이 모든 민족을 내가 품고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면서 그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될 종말을 향한 성경적인 모습입니다. 어디 숨어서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만방이 같이, 만민이 같이 손에 손을 잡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연습, 지금부터 그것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는 다인종 다문화 시대라고 합니다. 최근 통계에 의하면 국내 체류 외국인이 백칠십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백만 명이 넘어설 것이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숫자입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이라고 하면은 오백만이라고 했을 때 십분의 일이 외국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황금기입니다. 다민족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종말론적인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덧없이 좋은 기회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이웃을 따뜻하게 보살피고 복음을 나누어 주는 일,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종말론적인 삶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외국 사람들 괄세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둘째로, 종말론적 삶의 두 번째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랐을 때 일어날 종말론적 비전이 또 다른 모습이 삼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 천천히 읽으십시오. 삼 절 시작.
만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아니, 이는 율법이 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여기서 이 구절에 율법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이 율법이란 단어 앞에 정관사 the가 빠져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모세 오경의 그 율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넓은 의미에서 하나님의 전체 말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만유를 창조하실 때 선포된 창세기의 그 말씀, 그 말씀이 말일에, 종말에 시온에서 다시 선포될 것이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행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 예언합니다. 창조시에 만유 가운데 운행했던 그 말씀이 종말의 때에 다시 주의 백성을 다스리고 통치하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이 바로 백성들을 비추는 빛이다 라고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빛에 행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시편 기자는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뭐라고요? 빛이니이다. 우리가 말씀의 빛 가운데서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종말의 때에 순종해야 될 그 말씀을 지금부터 우리의 삶의 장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실천하면서 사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들은 말씀을 얼마나 실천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교회 나올 때마다 우리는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기독교 채널을 틀게 되면은 수없는 말씀이 흘러 넘쳐나고 있습니다. 근데 세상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빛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교회가 세상의 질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말씀을 듣는 데서 끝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과 말씀대로 사는 것은 다릅니다. 사람들은 말씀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나는 말씀대로 산다고 착각하면서 살아갑니다. 내가 말씀을 많이 알기 때문에 나는 말씀대로 사는 것 같아 그러면서 착각하면서 평생을 살아갑니다. 실천하는 것은 별개의 일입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듣되 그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고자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종말의 시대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런 유머가 있습니다. 어느 성도가 천국에 도착했습니다. 막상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를 몰랐습니다. 얼떨결에 예수님을 만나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 반갑습니다. 그동안 말씀 많이 들었는데 오늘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는 사람 많죠? 말씀대로 살아봤어야지. 예수님을 만나봤어야지. 중요한 것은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경고를 한번 보실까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얘기했다면 그냥 듣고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땀을 흘리고 내 힘으로 안 되면 하나님 앞에 힘을 달라고 기도하고, 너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했으면 화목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사람 만나게 되면 기분 나쁜 말만, 나쁜 말만 툭툭 던지고 그게 무슨 말씀을 행하는 삶입니까? 듣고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말일에 마지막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말씀에 붙잡혀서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종말론적인 삶의 모습 세 번째는 하나님의 평화를 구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말의 때에 여호와의 산에 올라서 경험하게 될 또 하나의 비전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평화의 비전입니다. 인류가 그토록 오랫동안 사무치고 갈망해왔던 참된 평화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될 것이다. 예루살렘은, 예루살렘이라는 단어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예루라는 말은 이루라는 데서 왔습니다. 이루라는 것은 시티를 가리켜요. 도시. 살렘은 평화입니다. 평화의 도시 예루살렘입니다. 근데 참 재미있는 것이 예루살렘은 사실은 평화의 도시가 아니라 가장 평화스럽지 못한 도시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평화롭지 못한 도시 예루살렘입니다. 많은 분쟁을 지금도 겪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한다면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시가 아니라 평화를 기다리는 도시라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기서부터 진정한 평화가 실현될 것이다. 그리고 그 평화가 온 세상에 뒤덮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인류의 궁극적인 평화를 위해서 여러분, 모든 세계 정상들의 국제적인 분쟁을 통해서 인류의 평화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중국의 시진핑과 트럼프가 만나서 합의를 봤다고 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유엔의 조정을 통해서 평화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가능했다면 지금 평화가 이루어졌어야 됩니다. 아닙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마지막 때에 평화가 오니까 지금 할 일이 아무것도 없다, 가만히 있으면 됐다. 아닙니다. 바로 종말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이 평화를 내 가정에서부터 내 직장에서부터 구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종말의 시대에 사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내가 좀 힘들더라도 남을 위해서 평화를 끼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왜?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가리켜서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에 보게 되면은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은 예수님을 평강의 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산상수훈의 팔복을 기억하십니까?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라. 화평하게 하는 자, 피스메이커의 삶을 살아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가는 곳곳마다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원망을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트러블 메이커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가는 곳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그분을 따르는 우리들은 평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왜? 그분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도저히 용납하기 어려운 이웃들을 용서하고 용납하고 평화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종말론적 비전이 실현되는 것을 내가 동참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가장 유일한 분단 국가로 현재 북한과 대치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북한이 미사일을 쐈다고 난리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음에도 불구하고 또 오늘 미사일을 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선거가 끝나고 대통령이 새롭게 뽑혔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내가 누구를 뽑았든 그때까지고 뽑혔으면 하나님의 뜻이구나 받아들일 줄을 알아야 됩니다. 원망하거나 다른 사람을 미워하거나 그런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정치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용서하고 화합하고 화목하는 모습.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이 평화가 이 땅에 실현되도록 오늘도 우리는 여호와의 산에 올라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입니다. 나의 작은 노력, 불완전한 노력일지라도 평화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버지라면, 그리고 평화의 예수님 그분의 내가 제자라면 내가 평화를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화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종말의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요, 우리의 비전입니다. 이것을 붙들고 사십시오. 기도하십시다. 주여, 말씀 속에서 우리들이 종말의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배웠습니다. 날마다 기쁘게 예배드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며 평화를 소망하며 평화를 위해 노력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런 모습으로 건전한 종말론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